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뭘 하러 왔나요?
오늘은 이렇게 얼음으로 행성을 만들 거예요.
행성 또 하나 있나요?
아니요, 이거 안에 있던 거랑 더했어요.
아, 어, 그게 더 커요? 그 안에 있는 게 더 커요?
당연히 이게 더 크죠.
아하. 그러면 그거 뭘로 만든 거예요?
얼음이요.
아, 얼음은 또 어디에 있었나요?
얼음 폭탄을 만들라!
<laughs> 아니, 얼음 폭탄. 얼음 폭, 얼음은 어디에서 한 거예요?
얼음을 설빙 그 제빙기로 갈았어요.
아하. 그래서 <laughs> 그런 거구나. 아. 그러면 여기는 주방인가요?
네.
아하. 어, 눈이 여기에서 흘리고 있는데 지금 뭐 깎는 거에 뭐, 뭐나요?
지금 다듬는 중이에요.
그러면 그 뭐 드라이버예요?
네, 그거 드라이버로 다듬거든요, 저는.
아하. 왜 그러면 삽은 있나요?
삽은 당연히죠.
삽은, 삽으로는 왜 안 할까요?
삽은 이렇게 안 되니까요.
아하. 삽 날카로워요?
네.
아하. 네, 여러분. 지금, 지금 얼음 해설 만들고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만나요.